금홍도 똑같이 무네트 메론의 한 종류입니다. 근데 메론, 이 금홍 메론 특징은 일반 무네트에 비해서 식감이 좋고 육질이 단단하고 그 무엇보다 당도가 한 십육 브릭스 이상 나오고 식감 좋죠. 그래서 여자들이나 어린 애들이, 애들이 제일 좋아하죠. 요 뭐 저는 귀농한 지 올해 햇수로 십일 년째인데, 뭐 그때는 우리 애들이 여섯 살, 일곱 살 때인데 우리 애들이 밭에서 직접 나는 과일을 씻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우리 애들뿐만 아니라 모든 애들이 뭐 어른도 마찬가지겠지만 누구나 씻지 않고 농약에 구애받지 않고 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원래 목표였는데, 자꾸 누적되다 보니까 경력이 뭐 올해는 그래서 완전한 친환경으로 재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수확량은 그래도 원래보다는 조금 못 미치죠. 수확 일자로 보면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우리가 저희들 조금 빨리 재배하면 사월 이십오일부터 가능해서 오월 말 유월 오일까지 정도 가능하죠.